잘 쓰면 약, 잘못 쓰면 독. 모든 약초의 올바른 사용 방법을 아낌없이 알려드리겠나이다. 안녕하세요. 할매 할매 허준할매 한약박사 최정원입니다. 오늘은 당뇨 환자를 위해서 당뇨 수치 뚝뚝 떨어지게 하는 숨은 약초 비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오랜만이시죠? 제가 한 달 정도 동영상을 못 올린 것 같네요. 그동안 엄청 바빴답니다. 제가 한 2년 전부터 무통채혈침을 개발하고 있었거든요. 이 무통채혈침이 뭐냐면 당뇨 환자가 당뇨 측정을 하려고 손끝을 침으로 찔러서 피를 뽑잖아요. 그럴 때 손끝을 찌르는 침, 가정이나 한의원 등에서 부항을 뜰 때 사혈을 하기 위해서 막 그 자침 부위를 찌르잖아요. 그 찌르는 침, 그거를 란셋이라고도 하고 채혈침이라고도 하는데요. 그게 찌를 때 따끔따끔 제법 아프답니다. 그런데 제가 이거를 전혀 안 아픈 100% 통증이 없는 무통채혈침으로 개발하는데 드디어 성공을 했어요. 그래서 그동안 의료기기 제조 허가, 의료기기 품목 허가, GMP 등등 허가 내고 어쩌고 하느라고 엄청 바빴네요. 신기하죠? 손끝을 찌르는데 어떻게 안 아플까요? 아주 신기하다니까요. 꽤 놀라운 개발이고 좀 자부심이 있습니다. 몇 달 후에 시중에 출시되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사시게 되면 사서 사용해 보세요. 정말 안 아파요. 자, 그건 그렇고 오늘은 한번 당뇨 수치 뚝뚝 떨구는데 어떤 약초가 효능이 있는지 한번 우리 자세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그 당뇨병이 아주 무서운 게 합병증 때문이잖아요. 심혈관 질환, 뇌혈관 질환, 말초신경계 질환, 시력장애, 족부병변 등 이게 합병증을 유발하는 게 당뇨 그 자체가 생명을 극단적으로 위협하는 건 아닌데 이런 합병증으로 인해서 큰 고통을 받게 돼서 이게 무서운 거잖아요. 그러면 당뇨를 사전에 예방을 할 수 있거나 아니면은 당뇨가 발생되었으면 그것을 치료하는 좋은 약초가 없을까요? 당연히 있습니다. 사전에 예방하기도 하고 또 치료도 하고, 그런데 효능이 좋은 약초를 소개해 볼게요. 우선 당뇨의 원인과 그 증세는 세 가지 정도로 크게 나눠볼 수가 있어요. 첫 번째, 열혈성 당뇨병이 있어요. 열혈성 당뇨병의 원인은 음주의 과다 섭취, 또 기름진 음식의 과다 섭취, 장기 섭취, 또는 만성 스트레스, 또는 급격한 어떤 과다 스트레스의 노출 등으로 혈액이 뜨거워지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증세로는 많이 먹는데도 불구하고 이상하게 몸은 점점 말라요. 당뇨병 환자 그러면 흔히들 뚱뚱하다고 알고 있는데 간혹 당뇨인데도 불구하고 자꾸 마르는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이 열혈성 당뇨병이에요. 그리고 소변에 거품이 생겨요. 그리고 갈증이 심해요. 당뇨병이 대부분 갈증이 있기는 하지만 이 열혈성 당뇨병은 유난히 갈증이 심해요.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자꾸 마른다, 갈증이 심하다, 소변에 거품이 생긴다. 이게 열혈성 당뇨병의 특징입니다. 두 번째는 정체성 당뇨병이 있어요. 이 정체성 당뇨병의 원인은 과다 섭취, 인스턴트 식품이라든지 야식 등을 장기간 복용하는 이런 식생활에 문제가 있는 분들이 잘 걸려요. 그렇게 되면은 영양이 과다 체내에 축적되면서 피가 탁해지고 신진대사가 원활하게 대사순환이 잘못되어 그리고 간이 기능이 버거워지면서 췌장에서는 인슐린 분비가 잘 안 되는 거예요. 증세로는 자꾸 뚱뚱해져요. 그래서 뚱뚱한 당뇨병 환자들이 이 당뇨병으로 분류할 수가 있어요. 복부 비만이 특징이고 소변이 황색이나 적색을 띠면서 소변이 아주 탁하고 속이 더부룩한 게 특징이랍니다. 셋째로 허약성 당뇨병이 있어요. 허약성 당뇨병은 신장기능 저하, 간 기능 저하, 또 선천적으로 체력이 아주 허약한 사람, 또 오랜 질병으로 인해서 체력이 허약해진 사람, 만성피로, 만성 스트레스의 노출 등등이 원인이에요. 이 허약성 당뇨병의 아주 중요 특징은 얼굴이 자꾸 검어지는 거예요. 누렇기도 하고 좀 자꾸 피부색이 검어지는 게 아주 특징이죠. 그리고 물을 적게 먹는데도 불구하고 소변량이 많아요. 당뇨병 하면은 갈증이 심하다고 알고 있잖아요. 근데 이 허약성 당뇨병은 갈증이 잘 없어요. 그래서 당뇨병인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갈증이 심하지 않고요. 또 빈혈이 있거나 눈가나 입가가 자주 떨림 현상이 있기도 해요. 지금부터 소개하는 약초들은 위의 모든 증세에 다 적용시킬 수 있는 굉장히 효능이 좋고 훌륭한 약재예요. 첫째, 맥문동이 있어요. 맥문동은 폐장, 심장, 위장의 약성이 귀경해요. 그래서 음액을 생성시키고 심장의 뜨거운 진열을 청열하게 해서 당뇨병에는 아주 굿잡인 약초예요.
둘째로 생지황이 있어요. 생지황은 심장, 간장, 신장의 약성이 귀경해요. 그래서 음액을 생성시키고 피를 맑게 하며 심장의 열을 정혈시켜서 갈증을 해소시키고 당뇨병의 효능이 굉장히 좋답니다. 세 번째로 인삼이 있어요. 인삼은 약성이 비장과 폐로 귀경해요. 그리고 오장육부의 기운을 대보원기하죠. 이 당뇨병은 자꾸 먹는 거에 비해서 기력이 소진되는 게 또 특징이잖아요. 그래서 인삼이 소진된 기력을 회복시키는, 그래서 대보원기의 요약인 인삼이 있어요. 인삼은 음액을 생성시키고 갈증을 해소시키고 기운을 북돋워주는 당뇨병의 으뜸인 또 약재랍니다. 마지막으로 구기자를 소개합니다. 구기자는 간장, 신장, 폐장으로 약성이 귀경해요. 그래서 신장과 간장의 기능을 강화시켜서 당뇨병의 원인 자체를 제거하는 데 아주 효능이 우수하답니다. 구기자는 지구력을 증강시켜요. 그리고 음액을 생성시켜서 당뇨병의 효능이 아주 좋은 약초랍니다. 그러면 이것들의 복용 방법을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맥문동 6g, 생지황 5g, 인삼 3g, 구기자 6g을 골고루 섞어요. 그러면은 전부 20g이 되죠. 이 20g을 하루, 20g이 하루 복용량입니다. 20g을 물 2리터에 넣고 2시간에서 3시간 정도 은근히 달입니다. 센 불에 달이지 마세요. 은근하게 달입니다. 그러면 맥주잔 3잔 정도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것을 하루 3번 반드시 밥 먹기 전 한 30분이나 1시간 전에 또 뜨겁게보다는 되도록 차게 복용하세요. 한약은 대부분 따뜻하게 복용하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 약은 좀 특이하게도 차게 복용하는 게 좋답니다. 이렇게 꾸준히 복용하시면 놀랍게도 당 수치가 뚝뚝 떨어지는 게 보여요. 여러분 정말 신경 써서 한번 복용해 보시기를 권합니다. 그 외에도 인진호, 겨우살이, 여주, 돼지감자, 뽕잎, 구찌뽕, 새비름, 우엉, 함초 등등 또 당뇨병에 아주 좋은 단품들이 있어요. 이것들이 집에 있으시면은 한 가지나 두 가지 정도를 위에 약재에다가 한 5g씩 더 넣어서 같이 달여도 괜찮아요. 그래서 같이 달여 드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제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모두 좋아요 꾹, 구독 꾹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고혈압을 혈압을 뚝뚝 하강시키는 좋은 약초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봬요.